안녕하십니까, 땜빵TV 땜티입니다. 예, Powkiddy에서 출시한 J13을 들고 왔습니다. 왠지 A13하고 느낌이 비슷하죠? 예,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박스 디자인도 거의 똑같아요. <laughs> 예, Powkiddy A12나 A13 중에 예, 조이스틱부만 이렇게 따로 예, 나왔습니다. 그래서 TV에 연결하면 예, 좋을 정도의 사이즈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의미 없는 우리 예, 그림들 있고, 예, 뭐 하단부는 뭐 없습니다. 예, 바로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J13, A13도 있고 A12도 있는데 과연 J13은 뭘까요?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많은 케이블이 보입니다. 예, Type-C 케이블, 안에 설명서, Operation Instruction 있고요. J13도 있죠. 요렇게 생겼다는 거죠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조이스틱 같은 느낌인데 TV에 연결하면 바로 예, 게임을 할 수 있는 예, 그런 게임기 되겠습니다. 이것도 예, 아이고 케이블 또 좋네요. HDTV 케이블 되어 있습니다. 어우, 3m짜리 엄청 긴 걸 줬어요. 그리고 예, 본품 보입니다. 일단 본품 보기 전에 설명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 얼마나 설명이 필요할까요? 아, 딱 한문이죠. 그 작동 방법 같은 거는 A12나 A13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예, 똑같아요. 근데 일단 꼽아봐야 되겠지만 예, 안에는 어떻게 다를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게 좀 나중에 출시됐으니까 조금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야, 똑같네요. <laughs> 완전 똑같습니다. 버튼 위치까지 똑같습니다. 예, A12하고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 버튼 크기는 A13하고 똑같고요. 예, 위에 옵션 키 같은 경우에는 A12랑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A12, A13하고 조금 합쳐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.
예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게 바로 Powkiddy 신상품 J13 되겠습니다. J13 엄청 가벼워요. 엄청 가볍습니다. 이게 괜찮을라나? 예, 막 흔들어도 괜찮을지 그건 조금 의문이긴 하네요. 예, 모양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A, B, X, Y, L, R, 예, 해서 6버튼 돼 있고요. Select Start, 예, 백이고, 예, 볼륨 버튼 두 개 돼 있습니다. 그 A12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A13은 버튼이 이렇게 5개가 이렇게 모여 있죠. 예, 나중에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, 비교를. 예. 하고 뒤쪽에 보시면, 예, HDMI 단자 하고 USB 단자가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 있다는 거는, 여기로 해서 2인용, 3인용 뭐 가능하다는 거고요. 이어폰 포트 있고요. TF 슬롯 있고, 예, 충전 케이블 꼽는 것도 있고요. 그 기본적으로 배터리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배터리는 5V, 1000mAh, 64기가 되어 있죠. 64기가 맞나 봅시다. SD, 예, 64기가짜리가 꼽혀 있습니다. 64기가. 예, 64기가짜리가 꼽혀 있습니다. 이거는, 예, A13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예, 사각 가이드 들어가 있고요. 사각 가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맞죠? 사각 가이드. 그리고 상판에 보면 약간 금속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패미콤 스타일이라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뭐, 아이고, 뭐, 화면이 없으니까 <laughs> 뭐 화질 비교 이런 것도 필요 없네요. 근데 느낌이 보니까 옆에가 앞부분도 그렇고 약간 돌출되어 있습니다. 이 돌출되어 있다는 거는 어딘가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만든 것 같아요. 와, 이거 뭔가 다른 제품하고 뭔가 이제 콜라보를 생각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끼워서 쓴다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는지, 본인이 직접 DIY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끼우는 디자인으로 만드는 것 같으면 아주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뽑으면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고, 꼽으면 그냥 기통으로 쓸 수 있겠죠. 그렇습니다. 버튼감은, 예, 뭐 그렇게 좋은 버튼감은 아니에요. 이거 뭐 밍따 버튼 같은데, 예, 스틱도 그렇고, 뭐, 예, 일반 뭐, 예, 오락실 같은 느낌은 납니다. 뭐 오락실에도 뭐 좋은 버튼 안 쓰니까, 예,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게임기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화면이 없어서 어쩔 수 없네요. 이렇게 연결해서, 예, 뒤쪽에 보면 전원 버튼이 있어요. 뒤쪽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배터리 내장형이라서 뭐 따로 전원은 필요 없고, 네, 충전된 상태면 키면 됩니다. 이거 안 되노? No cable이야. 이렇게 되죠.
네, 요 상태가 제일 처음에 켰을 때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메뉴 이동은요, LR 버튼으로, 예, 위에 제일 오른쪽 위에 버튼이 L 버튼이에요. L 버튼 누르면 좌로 가고 R 버튼 누르면 우로 갑니다. 이렇게. 그 메뉴 구성을 보면요, 와, 이거 좀 바뀌었어요. 뭐 이제 게임 리스트 이렇게 쭉 돼 있는 거 있고, 몇 가지고. 예, 전체 다 이건 월광보합 스타일이죠. 전체 다 게임이 예, 월광보합 스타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요. 2368개가 있네요. 하고 오른쪽으로 눌러보면 예, 게임기별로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요거 좀 바뀌었지요. 원래 화면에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변경이 됐고, 그러니까 기존의 SD카드는 호환이 안 됩니다. 대신 안 되더라고요. SD카드 64기가짜리가 꼽혀 있는데 거기는 보니까 게임만 있는 것 같고요. 기본 OS는 예, 게임기 안에 그냥 내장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세이브도 되어 있어요. <laughs> 세이브도 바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고, 세이브 했는데부터 바로 시작도 가능한 것 같아요. 파이널 판타지 8편이 있어요. 8편. 예, 요거는 예, 즐겨찾기 기능, 뭐 스캔도 할 수 있고, 예, 파일로도 이렇게 찾을 수 있고요. 뮤직도 되네요. 오. 이렇게 예, 음악도 들을 수 있고. 이거는 근데 이런 기능은 별 필요 없는데 <laughs> 맞죠? 이게 왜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영상을 볼 수도 있다. 예, 일단 휴대성은 아무래도 예, J13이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. Language, 예, 영문 중문 됩니다. 디스플레이는 예, 풀 스크린도 되고, 예, 요거 예, 그 화면 비율 맞춰주는 것도 되고요. 예, 저는 화면 비율 맞춰주는 걸로 했습니다. 아니면 너무 퍼져서요. 클리어는 뭐지? 이 클리어는 다 지우는 건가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 지우는 거다. <laughs> 클리어를 누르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restore. 예, restore. Restore도 왠지 안 누르랍니다. 무섭네요. <laughs> 예, 버전은 1.1 뭐 이런 버전 되겠습니다. 예, 세이브 파일 한번 눌러볼까요? 바로 되는지.
세이브 파일 누르면, 오, 된다, 된다, 된다. 세이브 파일 누르니까 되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되는 것 같으면 지금 64기가 SD카드를 꼽아 봐야 되겠지만, 예, 꼽아보면 제 생각에는 게임을 마음대로 이렇게 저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런 용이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볼륨을 최대로 해봤습니다. 오, 파판 8편. 아, 그래픽 죽입니다. 오, 멋지다. 그래픽 죽이는데요.
와, 멋있다. 예, 파이널 판타지 8편 되겠습니다. 예, 열어서 무각 가이드를 설치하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해볼까요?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. 아, 이거 또 승룡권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, 아, 이게, 사각은 사각인데 약간 둥근 느낌의 <laughs> 사각이에요. 이런 것도 특이하네요. 잠시만요. 오케이, 해봅시다. 아, 너무 많이 맞았는데. 예, 류 얼굴이 가려져서 뭐 오르게 나가긴 나갑니다. 약간 delay가 있는 것 같아요. 스틱 delay가 있는 것 같아요. 스틱 delay. 아, 이쪽에서는, 반대쪽에서는 절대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스틱이 약간 delay가 있어요. <laughs> 가만히 있는데 안 하고. 다시. 오, 뭐 나가긴 나갑니다. 한 50% 정도 확률로 승룡권이 나가네요. 아, 이래가지고는 예, 제대로 게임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한 50% 정도 확률로, 예, 됐습니다. 뭐 장풍은 잘 나가네요. 장풍은 잘 나가는데 승룡권이 안 나갑니다. 어, 뭐야? 놀래라. <laughs> 화면이 꺼졌어요. 너무 세게 해가. 예, 툭탁탁탁 소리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뭐 어쩔 수가 없네요. 예, 승룡권은 예, 포기하고, 오, 이렇게 뭐 나가긴 나갑니다. 이렇게. 오케이. 자꾸 하니까 좀 괜찮아지네요. 승룡권 없어도 이길 수 있어요. 그렇죠? 아, 이거 뭐 좀 이상한데. 버튼 delay인 건지. 예, 한 번씩 command를 아예 안 먹을 때가 있습니다. 아, 이거 참말로. 어이, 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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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command를 먹어야지, 이 자식아. 오케이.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, 문제는, 예, 아, 조금 부족하네요. 승룡권이 엄청 잘 나가지는 않습니다. 이 버튼하고 또, 예, 이 스틱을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 좀 달라져. 끝판대장 가봅시다. 아, 이 빨간색 하고 싶은데. <laughs> 이상한 색깔이 됐어요. 이 Y하고 X는 버튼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예, 반대예요.
아이, 뭐 이래대. 반대장. 어씨, 안된다, 안된다. 이 자식이. 그렇죠. 아이, 뭐 너무 못하는데. <laughs> 예, 끝판대장은 잘 됩니다. 스틱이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뭐 오락실 스틱 정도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은 스틱으로만 하면 안 돼요. 그러면 오락실에서 잘 못합니다. 그렇죠? 그렇지 않습니까? 예, 어느 정도 좋은 스틱을 사용해야지 오락실에서도 게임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다른 게임 해봅시다. 오케이. 맨날 우큐만 했는데, 예, 주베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주베이도 한 주베이 합니다. 버튼이 어디 됐노? 위에 발, 오케이. 오이씨, 잘하네. 이거 안 나오노? 오케이, 이거 먼저 하시죠. 징기스톤. 오케이. 아, 첫째 반 개안은 뭐 쉽게 게임 깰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죽었다. 아, 이거 지옥의 무릎 공격. 무에타이를 했나봐요, 쟤. 그렇죠. 이 녀석은. 아, 소파파로. 뭐야, 이거. <laughs> 돌았냐? 젯, 이거, 젯, 징기스탄! 이겁니다. 이것이 주베이 되겠습니다. 일단, SNK 게임은 아주 잘 돌아가네요. 할만합니다. 캡콤이 문제네요. 캡콤이. 네, 95. 팀 에디트 해야지. 표 넣고요. 뭐는 거야? 왜 안 돼? 아! 망했다. <laughs> 아, 데니마로 할 줄 모르는데. 뭐 그냥 합시다. 뭐 어쩔 수 없죠. 이 버튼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것도 이렇게 돼 있노.
오케이. 이렇게 가면 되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따귀를. 아, 안돼. 질 것 같아. 아, 졌잖아. 아, 안된다, 안된다. 아, 버튼이 헷갈려요. X로 돼 있어서. 아, 데니마로 잘 못하는데. 질 것 같습니다, 이거는. 다이쭈겐. 다이쭈겐 어떻게 썼나? 아, 이렇게 썼나? 알만 많어. 오케이, 오케이. 초필살기. 예, 초필살기 기억납니다. 안 돼! 아, <laughs> 뭐야. 초필살기 썼는데 늦었어. 아, 이 발이 헷갈려요, 이거. 자, 이게 손이었나? 아직도 발이 어딘지 잘 모르겠다. 이 녀석은 원래 하는 녀석이니까 잘할 겁니다. 아, 이게 뭐야, 뭐야. 오케이, 오케이. 역전 드라마를 한번 써봅시다. 로봇으로 다 박살을 내줄게요. 잉, 비영각. 어이, 어이. 아, 모으는 거 뭐였지? 시간만 끌자. 아! 어! 그렇지. 어! 안 돼! 안 돼! 아, 무서워! 안 돼! 예, 버튼이 이래 X로 돼 있어서 좀 많이 헷갈립니다. 아, 예. 항상, 예, 뭐, 잘할 수만은 없죠. 예, 다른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예, EX에서는 스칼라머니아가 제 캐릭터예요. 다룬? 예, 요 게임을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또 색깔이 와이노? 아이씨, 버튼 다 섞여있네. 이 버튼 또 하나는 안 되노? 마이 아파. 큰 발이 없네, 큰 발이.
큰 발이 없네. 아, 큰 발이 없어요. 그래도 이길 수 있다. 아, 많이 아파. 큰 발이 없어요. 그래도 이길 수 있다. 아, 많이 아파. 아, 많이 아파. 그럼 때리지 말아야지, 마. 많이 아프마. 얘도 승룡권이 있거든요. 좀 반대로 가면 쓰고 싶은데, 오케이, 별거 아니네요. 두 개면 끝납니다. 얘. 승룡권 한번 써볼까요? 안 되는데. 오케이, 이거 되네요. 오케이. 아이, 몰라, 몰라, 몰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 더. 다리 걸고 승룡권. 대박이죠? 네, 요렇게 3D 게임도 잘 돌아가는 걸로 봐서 뭐 철권 3 넣으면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. 뭐 철권 3 정도는 돌아가는 사양 되겠습니다. 됐습니다. 이제 마무리합시다. 예, 일단 레트로아크가 기본으로 깔려 있는 것 같고요. 예전에 A12, A13보다는 조금 더 발전된 형태인 것 같습니다. 예, 레트로아크 기반이기 때문에 게임 호환은 훨씬 잘 될 거라고 보입니다. 예, 뭐 일단 버튼 설정하는 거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인풋이 있긴 해요. 예, 이거 보이죠? 근데 이게 레트로아크는 복잡해요. <laughs> 버튼 설정이 헷갈려가지고 저는 뭐 그냥 하는 편입니다. 이거 몇 번 해가지고 잘 안 되는 거는 그냥 넘어가는 편이거든요. 하고 게임을 해봤는 결과 일단 캡콤 게임은 이제 이게 오리겐이 나가야 되니까 오리겐 때문에 좀 문제가 되지만 뭐 다른 게임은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또 언박싱을 한번 했습니다. 다음에는 어떤 게임기로 만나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예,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 땜빵TV 땜티였습니다. 안녕. 서드 스트라이크. 이거 아이도 뭐 대충 다 되네요. 오케이. 야, 끝났습니다. 이거는.